와. 계란에 맥주 한 캔 딱. 집 구경하러 왔어요.
오늘은 검단 신도시 그 제일풍경채 입주날이에요. 커뮤니티 시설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직접 보러 왔습니다. 아, 헬스장은 당연히 기본으로 있죠. 헬스장 없는 아파트는 요즘 별로 없어요. 제가 헬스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또 여기가 이제 블루동이지 않습니까? 블루동에서 초중고를 나온 이제 친구와 함께 제일풍경채를 구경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 친구랑 같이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그럼 친구는 지금 외모 체크 중입니다. <laughs> 외모 체크.
근데 블루동 산지는 몇 년 되셨죠? 몇 살이세요?
저 유치원부터 초중고 다 여기서 나왔죠. 어딘지는 비밀이고요.
근데 그 세대당 주차 몇 대?
1.5대라고 봤어요, 저는. 모르시죠?
네, 저는 몰랐는데. 그러니까 저보다 잘 알아요. 어떤 일로 전집구 채널에 나오신 거예요?
전 뭐 아무것도 모르겠고 집 한번 보면 회사 주신다고 해가지고.
네. 자, 오늘은 저희가 검단 신도시 그 아, 왜 얼굴 보고 웃는 거 있냐? 아, 얼굴 보고 웃지 마, 진짜로. 또 여기 블루동, 검단에서 저보다 더 오래 산 블루동에 저희가 한번 직접 가가지고 어떤지 한번 보실게요.
고!
골프 치세요?
저는 골프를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 살면 골프 한번 배워볼 만 할 것 같은데요. 저분은
대박이다.
일단은 제일풍경채 2차가 그 커뮤니티 시설로 유명하잖아요. 뭐 이런 거는 요새 저는 그 요새 좋은 아파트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개인 캐비넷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스크린 골프 시스템을 다 만들어 놨다. 그러니까 저는 골프를 아직 모르지만 골프 하시는 분들이 입주하시면 골프에 대해서 조금 접근하기가 쉬울 것 같다. 여기 뒤에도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이런 거 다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요즘 짓는 아파트들에는 골프장이 다 잘 돼 있어요. 근데 특히 제일풍경채를 보니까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 아, 컨셉 골프 좀 배워보셨나요?
안 배워봤죠? 하면 잘할 것 같지 않아요?
네, 아니에요.
입주민들이 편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룸으로도 만들어 놨고요. 저 안 찍나요?
못 깨트려도 책임져 주시죠?
네.
다정씨, 그 블루동이잖아요.
네.
지금 제일풍경채 2차가. 블루동의 장점이 있나요?
딱 하나 있는데 공기가 진짜 좋아요.
네.
<laughs> 근데 여기는 블루동이라고 돼 있긴 한데 제가 사는 블루동하고 너무 달라서.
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뮤니티 시설이 있잖아요. 들어가 보시죠. 일단은 여기는 커뮤니티의 끝판왕입니다. 뭐냐? 사우나 수영장 시설입니다. 시설이 일반적으로 밖에 있는 사우나 목욕탕보다 훨씬 좋고요. 저같이 이제 일주일에 자주 가는 사람들은 이 아파트에 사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죠. 야, 이거 봐. 와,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아, 이게 여기 입주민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사우나예요. 그래가지고 따로 뭐 밖에서 하지 않아도 되고. 아, 좀 사우나 어떠신가요?
한번 담글까요?
네. 그것까지 좀 모르겠네요.
따라라따.
좀 앉아 쉬었다 가자.
와, 여기서 계란에 맥주 한 캔 딱.
아, 비 오는 날에 뭐 하는 거냐 이거.
제가 최근에 가본 커뮤니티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긴 습식이네요.
혹시 평소에 사우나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죠. 전 습식을 더 좋아하고 자주 가진 못해요.
자주 가요?
여기 근데 집 아래에 있다? 맨날 오죠. 짜잔.
다정씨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가 어딘지.
따라와 보세요, 일단.
네.
와.
수영장에서 수영 먼저 하신 다음에 바로 사우나로 가서 사우나 하시는 코스가 진짜로 아파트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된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이 돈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다 관리비에 이제 포함돼서 나오지 않을까요?
관리비로 유지되는 거면 무조건 와야겠네.
풍경채 2차 커뮤니티 시설이 뭐뭐 있는지 아세요?
제가 봤던 것까지는 사우나, 수영장, 카페 또 있었던 것 같고 헬스장.
골프는 방금 갔다 오셨어요.
<laughs> 제가 너무 이른 아침이어가지고 지금 정신이 좀 없는데 <laughs> 골프장도 있었네요.
아저씨, 아침부터 힘드셨나봐요.
노래방은 없나요? 노래방?
노래방은 없어요.
아, 그건 좀 아쉽네요.
노래방은 없어요.
제가 술 먹고 딱 가는 거 좋아하는데.
사우나네? 아저씨,
오셨어요?
뭐 하세요?
<laughs> 저 진짜 너무 좋다. 제가 여기 앉아서 지지고 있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지져주세요?
예.
화장실.
네. 아까 남자 쪽엔 이게 없던 것 같은데 여자 쪽엔 파우더룸이 있네요.
네.
오, 물도 나온다.
어때요? 이런 파우더룸 갖고 싶나요?
그럼요.
근데 이런 파우더룸도 하나씩 있지 않나요?
저희 집엔 없어요.
여기로 이사 오시면 되겠다. 어? 누가 꽂히지? 어?
이거 여름에 다 싹 열어놓을 수 있는 문이다.
그러니까. 도서관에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지금?
도서관은 제가 도서관부터 가보고 싶었는데 사실.
도서관이랑 관련 없으시잖아요.
안녕하세요. 따뜻해. 너무 따뜻해요.
여기 찍기 좀 그런가?
조용히 찍자.
여기 못 찍겠다.
잠깐 화장실 갈 수 네, 따라오세요. <laughs> 더 들어오세요.
야, 맞다. 야, 다정아, 야, 다정아.
아?
그 뭐야, 너 녹음기에 다 들어가니까 녹음기 날 줘.
그래? 큰일 날 뻔했네.
너 녹음기에 소리 다 들어가. 왜 이렇게 늦게 나와요? 다정씨.
네.
그 제일풍경채 2차의 그 장점은 혹은 입지나 이런 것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입지는 불로동에서 아라동 넘어가는 쪽에 위치해 있고요.
네. 네.
원래 이 불로중학교 뒤쪽이 진짜 허허 벌판이었어요.
네. 네. 네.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진짜 2, 3년 사이에 이렇게 다 올라왔고.
네.
장점은 제가 오기 전에 살짝 찾아봤는데 커뮤니티 시설 이렇게 잘 돼 있는 거에 비해서 가격은 조금 그래도 낮은 편이다.
네. 네. 아, 좀 저렴하다.
네, 아직 다른 데에 비해서는 제 기준에서는 그런 것 같고.
오케이. 네. 여기 전세 금액이 어떻게 돼요?
84 기준에서 2억 후반에서 3억 초 정도로 들었는데 아마 전세 자리 많이 차고 이제 매물이 적어지면 한 3억 중반까지 간다고는 봤던 것 같아요.
네. 정확한 건 아니죠?
<laughs> 정확해요. <laughs> 저도 전문가분이 하시는 거 본 거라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정씨.
네. 역시 불로동. 야, 숲이 미쳤다.
야, 저 불로중이다.
어디? 그러네.
처음에는 차량만 탑승해서 이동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지하철역이 이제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여기 어린이집이 있고 앞에 있는 거 보니까 애기들 보내놓고 이제 한잔하는 바람.
아, 어린이.
여긴 야외에 있는 어린이집인데 이렇게 단지 내에 있으면은 아무래도 요즘 그 논란 있는 거 알지?
네.
이렇게 신축 아파트 단지 내에 애기들 놀으라고 만들어 놓은 워터파크에 엄마들이 비키니를 입고 가도 되냐 안 되냐. <laughs> 이슈가 <laughs> 사계절이니까 여름 아닐 때는 놀이터고 아마 여름이 되면 여기에 이렇게 물이 차고 위에서도 물 나오고 그런 곳인 것 같은데요. 네.
혹시 90년대 놀이터랑은 지금 어떠세요?
<laughs> 저희 아파트는 뭐 밧줄 타기 뭐 이런 거 있는데 되게 많이 달라졌네요. 봐봐, 이렇게 여기 수심이 있잖아. 여기까지 물이 찬다고 여름에.
그럼 엄마들은 비키니 입고 오는 진짜 아파트 수영장이 있나요? 저 한 번도 못 들어봐가지고.
알려주세요.
비키니 얘기하니까 둘이 아주 그냥.